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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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리 아기. 어. 오, 우리 아기.
발라먹기 힘들 텐데.
아이고, 잘해요. 네. 어이구, 잘해요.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내 새끼.
저게 얼마일까?
어. 아이고, 잘해요. 오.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네.
아, 괜찮아. 아, 귀여워.
아, 저거 찍었어야 됐는데.
잠시만.
어, 아이, 좋아요.
폭군이야, 폭군.
네, 우리 아기 좋아요.
숨소리로 수면 패턴을 분석해 자는 내내 최적의 수면 온도로 바꿔줘.
오늘도 숙면 성공. 기술의 차이가.
나 생각보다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응?
엄마 얼굴이 나오네.
아이, 좋아요. 아이, 아, 아, 우리 아기. 아이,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이, 아이고, 재밌어요.
어디다. 아!
아, that's okay.
팔 분 사십 초면은
아, 너는 그 매점 쉬는 시간에 비빔밥까지 가능한 거야. 남들 딸기우유 먹을 때 비빔밥 먹는 거. 미쳤다.
오, 아빠한테 보냈어. 아이, 잘했다.
아! 오! 와!
아,
<laughs> 저기 저기 저기.
아빠한테 보내네.
아! No look 패스. 와! 우!
아이, 좋아. 우와, 우리 아기 너무 대단해.
우!
오, 아빠한테 또 보냈어. <laughs> 우와, 우리 아기 대단해요. 너무 대단해요.
아, 근데 이게 오늘 좀 긴장되는 날이에요. 그
어? 엄마가 보내줄게. 우와. 어, 아빠한테 갔다.
와!
오. 김장과 꽃이라.
우와.
여자친구는 아니겠지, 당연히.
진짜 한 번만.